시작 어떻게?
저희 팀 이름은
아니 아니 아니.
저희 팀 이름은 주지성입니다.
팀의 메인 셰프는 우선 제가 맡았고요. 한국의 가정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김치찌개와 감자채 볶음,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각자의 요리 실력은 어떻게 되시는지?
아, 우선 저 빼고 별 볼 일 없고요.
저희 팀 구호 먼저 한번 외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빠 어디가? 아빠 어디가 팀입니다. 팀 이름이 일단 아빠 어디가인 이유는 어, 어, 어머니, 어머니의 김치찌개, 그리고 딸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제육볶음이 있고요.
낀 거 아니야?
아들 얼른 일어나 학교 가야지 햇반. 아버지가 메뉴에 없잖아요. 아버지가 집을 나가셨는데 라는 슬픈 가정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집 나가신 아버지도 불러올 만한 어머니의 아름다운 손맛.
제한 시간은 여기 보이는 시계 기준 여덟 시 이십 분까지입니다.
음.
그럼 지금부터 시작!
우선은 우선은 이제 감자를 닦고 너를 감자
아, 그치. 딱 맞춰서 하는 것도 좋을 듯. 식사를 준비하는 어머니의 마음.
아, 셰프 말이 너무 많아.
아, 해볼까? 가보자. 우리 이거는 일단 쓰지 말자.
예, 예.
양심상. 근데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일단 챙겨는 둘게. 윤영이가 진간장이랑 그냥 설탕으로 좀 재워줘.
연구해봐, 연구해봐.
아, 이렇게 하는 거야.
깊은 냄비에 기름 오 기름 없다. 참기름 좀만 써도 되나요?
아, 옷 예쁘게 입을 순간에 참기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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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야, 이제 기름 없다.
하루 종일.
이거 괜찮아.
혹시 인덕션 어떻게 쓰는지 아시나요?
처음에 일단 돼지고기를 볶아야 돼.
야, 근데 이거 불이 삼 초 뒤에 꺼져.
이거 인덕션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얘를 설치하고 얘를
어, 와, 아니.
그렇지. 저희가 어, 일단 인덕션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인덕션 너무 어려워.
여기를 클릭을 하고 이 위치에 맞게.
혹시 고기팀 그 인덕션 작동하나요?
아, 저희 작동해요. 저희는 바로 판단했어요. 처음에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어렵긴 하더라고. 그리고 살짝 느긋해질 때까지.
기름 좀 열 오르면은 김치 넣고 볶아. 고춧가루 넣고 기름 나온다 싶으면 거기에서 물을 부어. 물 말고 그거 곰탕을 부어야 돼.
하연 언니가 간장을 집에서 들고 왔는데요. 한 번도 <laughs> 안 썼는지 뚜껑조차 안 열려 있네요.
제가 먹는 건 자신 있는데 요리는 자신이 없어서.
다 재웠어?
아, 이제 오빠가 자장가만 불러주면 되지.
좋아, 먼저 연습했으니까 간다. 하나. 원래 차가운 물에서 좀 재워야 되니까 핸드폰이랑 같이 한 십 분? 뽀로로 영어 동요 자장가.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 막간 꿀팁. 파를 진짜 재미없게 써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냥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진짜 재미가 없어. 이거는 저기 A팀 주면 되는 거고, 제육볶음에 들어가는 파는 이렇게 세로로 길게. 왜? 그래야 보기 좋으니까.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파는 어떻게? 이렇게 어색 어색. 왜? 그건 잘 모르겠어.
양파는 안 씻고 그대로 요리에 활용하시는 건가요?
아니, 이거 하고 나서 씻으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제가 먹는 게 아니라서. 아, 근데 좀 더 얇게 썰었어야 됐나? 이 정도 두께 괜찮을 것 같나요?
그러네. 어머니의 손맛.
다 넣고 간을 봐. 그 끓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와, 잘 썬다.
괜찮아? God bless you.
근데 우리 고기 너무 많이 자는 거 아니야?
제 장꾸러기 괜찮아? 안 그래?
아, 어, 깨우자, 깨우자.
지금 자장가는 너무 본이다.
맞다, 맞다. 실수로 조금 많이 재웠는데 많이 잘수록 피로가 풀리는 거니까.
어, 그럼 많이 타네.
하윤아.
진행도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끓으려 하는 중.
끓으려 하는 게 아니라 끓잖아. 빨리 넣어. 빨리 양파도 넣어.
지금 내려가려고 하는 거
아예 말을 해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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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고 있어. 간을 봐. 간을 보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고추장하고 그 맛소금을 넣어.
두부를 정사각형 정육면체로 썰어.
직육면체로 썰어주면 좋겠는데? 잠깐, 나 얘네랑 못하겠어. 두부를 왜 정, 정육면체로 써냐고.
이걸 삼 분할을 할까 이 분할을 할까요?
그 다음에 또 섞고 끓으면은 다시 맛을 봐.
느낌 비려.
어, 냄새부터 비려. 안 비려.
어때 어때?
너무 맛있다.
마지막에 그 다음에 깨를 이렇게 뿌려야 되거든? 그래서 그 전에 맛을 완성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맛이 부족한 양념을 좀 넣고.
응.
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다 되는 걸로 했다. 완성되고.
지금 저희가 하나가 안 돼가지고 후라이팬이, 그래서 전자레인지로 계란 후라이 만드는 방법을 다시 숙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가끔 기분이 안
모르실 때 나온 거거든요.
배추. 문제가 있다. 내가 항상 독일에서 김치찌개를 만들 때 의외로 설탕이 항상 정답이에요.
지금 숟가락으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계속하고 계시는데 위생상의 문제는 없는 걸까요?
이게 어머니의 방식이고 우리 어머니 세대 이렇게 자랐어요.
시간을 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여러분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
와, 진짜예요, 진짜예요. 근데 사실 원래 미원이 진짜 어? 할 때까지 넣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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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때까지 넣어야 돼. 근데 방금 진짜 놀라긴 했어.
오, 한손.
그런 것들 들어가. 이게 더 돼.
탄단지의 탄이 탄산칼슘이란 말이 있거든요.
어? 이때까지 넣어야 돼. 방금 진짜 놀라. 제가 외국인 친구들이 보니까
아니, 뭐가, 뭐가, 붓기가 부족해, 붓기가.
뭔가 부족해? 깊이가? 십 초다, 십 초. 진짜야, 나옵니다. 알죠?
자, 여러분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슬슬 이제 정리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된 건가요? 식당 제육볶음을
지금 거의 삼 분가량 남았는데 할 수 있으신가요?
근데 이거 인덕션 이슈 때문에 많이도 안 말하고 딱 오 분만 더. 어, 우선 제육볶음은 기사식당 제육볶음을 좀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아니, 기사식당 아니고 어머니.
근데 어머니가 기사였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택시기사였는데 오늘 페르소나 완전히 성립. 김진순 여자님 택시기사 설탕 좀 좋아하심.
혹시 이게 파구인 건가요?
뭐 전반적으로 보자면 맞다고도 볼 수 있고 오늘 하루를 보자면 이거 좀 빼야겠다.
이거를 계란을 풀고 노른자는 꼭 터트려서 그냥 전자레인지 삼 초만 돌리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자랑. 얘가 제일 잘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더! 원래 깨가 완성이야. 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울의 다이어터 조대영입니다. 한 끼에 열 끼밖에 안 먹습니다.
맛의 심판관 이민주입니다. 맛없으면 바로 박차고 일어납니다.
쇼울의 햇님 고나연입니다. 입이 길어서 먹으러 왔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맛이겠죠. 거기에다가 비주얼까지 좋으면 금상첨화라고 생각합니다.
맛은 당연히 일 순위고요. 저는 팀워크도 중요하게 봐요.
첫 번째가 팀워크, 두 번째가 맛으로 볼 예정입니다.
저희 음식은 음식점에서 맛볼 수 없는 가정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김치찌개와 이제 계란 후라이, 감자채 볶음밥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 드셔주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먹, 먹을?
잠깐, 손가락.
무슨 뜻이요?
A팀이 더 빠르게 완성했기 때문에 스피드에서 더 점수를 주셔야 합니다.
다큐 쪽으로 가야 돼? 아니면 좀 재밌게 가야 돼?
솔직하게.
기름을 너무 많이 넣었나? 그래도 얘는 진해서 맛있어요. 좀 아쉽네요. 저는 점수를 더 드리고 싶네요.
저도 마찬가지로 완숙을 좋아해가지고 반숙이면 그냥 바로 박차고 일어납니다. 점수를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감자볶음이 아삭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짝 아삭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아삭한 점은 좋았으나 조금 짰다. 그리고 이 김치찌개를 보았을 때도 짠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밥을 준비했으면 조화가 맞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들었고요.
저는 요리할 때 팀워크를 진짜 중요하게 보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인상 깊었던 부분이 다 같이 다시다를 넣는 부분이 되게 인상이 깊었고요. <laughs> 단합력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딱히 드릴 말이 없대요.
저희도 어머님이 해주신 김진순 여사님 사십팔 년간 택시기사 일을 해오셨고 마법의 하얀 가루를 좋아하시던 우리 김진순 여사님의 레시피대로.
밥을 하나씩.
네.
그리고 메뉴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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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의 김치찌개, 딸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제육볶음, 아들 얼른 일어나 학교 가야지 계란
먹는 방법까지 알려주시네요.
햇반.
어, 햇반,
그리고 마지막은
음.
드디어 아, 아빠가 돌아왔다 계란 후라이.
나 계란말이.
네.
계란 후라이.
네.
음. 먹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어 그냥 네, 마, 네 맘대로 드시면 됩니다.
일단 가운데 어머니가 뭐였죠?
어, 어머니가 해주신 김치찌개.
어머니가 해주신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네.
그럼 저는 어머니부터 한번. 어, 데코를 좀 예쁘게 하셨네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아, 옛말 틀린 거 없습니다.
음.
가면 안 되지 않아?
네.
싶어서 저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 주세요. 딸.
딸 간식이 모드로 가야겠다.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제육볶음입니다.
저, 저 감동을 너무 받아가지고.
아, 참이슬
눈물까지 나오고.
어, 어? 어?
가위가 안 잡혔네.
나연 씨의
어, 계속 표정이 일그러지시는데.
가위가 안 잡혔네.
어디에 참기름 넣으셨나요?
네.
어디 어디에?
어, 어디 어디에요? 아마 그 계란에 묻어있던 참기름.
고기 볶을 때 쓰지 않았어요?
저희 안 썼어요.
어.
저희는 차라리 물로 했어요. 물로.
에?
저희 물로 고기 볶았어요.
뭔가 약간 A팀의 감자채 볶음 맛이 나는데요?
잠깐, 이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미 최악의 혹평으로서 딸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제육볶음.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딸인가요? 딸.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어, 대영이 형 뱉었다. 뱉었다, 뱉었다.
제육볶음.
어?
달걀을 먹었는데 조금 저림 정도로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그거에 반해서 의외로 또 김치찌개가 생각보다 많이 짜지 않아서 술술 들어갔습니다. 이 고기 같은 경우에도 일단 비주얼이 상당히 좋았고 맛의 밸런스가 괜찮았다. 네.
오.
조금 짰어도 밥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계란 후라이가 짰다고 하셨는데 싱거웠거든요. 소금이 좀 한 사람에게만 뿌려준 거 아닐까. 이 제육볶음은 처음 입엔 딱 맛있었는데 점점 제육볶음이 아니라 오징어볶음인가? 라는 그런 생각이 살짝 들 정도로 약간 양념이 오징어볶음이지 않았나.
김치찌개는 사실 저는 깊은 맛을 좋아하는데 끓일수록 더 맛있잖아요, 김치찌개는. 좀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가 그런 맛이 없어서 좀 아쉬웠고, 근데 이거는 맛있었어요. 야채가 소스가 잘 버무려져서 저는 인상 깊었어요. 근데 저는 약간 김치찌개가 좀 많이 아쉬워요.
저희 만장일치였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아니가 우리가 아니가.
당연히 너네가 아니다.
저희의 선택은요? 팀입니다.
맛의 기본적인 텍스처, 밸런스, 목 넘김이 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김치찌개 두부를 제일 좋아하는 편인데 두부의 익힘 정도가 제 마음에 쏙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육이 진짜 맛있어서 밥, 특히 밥을 준비하신 큰 한 수였던 게 밥이랑 제육이랑 먹으니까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감자채 볶음? 저희 어머니 레시피였는데 제가 맛을 어떻게 잘 재현을 했던 것 같은데 예.
아, 메인 셰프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좋은 맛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이 자리에 없으신 어머니께도 감사의 말씀.
네, 이런 집밥 만들어주신 부모님께 모두 감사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그럼 안녕.